근데, 근데 제가 만약에 막 방송에서 땡땡 곤충이 맛있어요 이러면 다들 막 그거 잡아서 먹어서 멸종되면 어떡해요? <laughs> 아, 그럴 리가 없어. 생각보다 그냥 말해도 되는 건가? 다른 맛있는 게 많은데 왜 곤충을 먹나요? 옛날, 정말 옛날에는 먹을 게 없어서 먹었고, 진짜 한 뭐지? 보릿고개 이럴 때? 그럴 때는 진짜 곡식 자체가 귀하잖아요. 그럴 땐 그냥 뭐 뱀도 먹고 곤충도 먹고 이러, 이랬을 때는 필요에 의해서 먹었고, 지금은 그냥 미식? 그러면 저 방종 전에 이것만 말할래요. 여러분, 소신 발언합니다. 잠자리가 최고로 맛있습니다. 잠자리. 다른 모든 곤충이 예를 들어서 냉동 닭고기 같은 거다. 잠자리? 진짜 투뿔 소고기임, 비교하면. <laughs> 여러분, 근데 제가 이 말 했다고 갑자기 막 하늘에서 모든 잠자리가 사라지면 어떡해요? 여러분, 잠자리가 예전에는 그냥 군불 떼서 거기 구워 먹었거든요. 그러면은 날개가 불에, 날개는 불에 타서 이렇게 호로록 없어져요. 그리고 아, 침 넘어가 어떡해. <laughs> 그리고 그 나머지 부분이 고소하게 익는데, 그 해부할 때도, 해부해볼 때도 잠자리는 그 무려 곤충 중에 제일 빠른 곤충이잖아요. 나는 속도가. 그 날개 근육이 꽉 차 있어요. 진짜 무슨 게장, 게장 가른 것처럼. 등을 이렇게 갈라보면 그게 다 빵빵한 날개 근육임. 그리고 약간 요즘은 기름에 볶는다? 아, 극락이죠 진짜. 어, 맛은 사람에 따라서 뭐 무슨 맛이 비슷해요 하고 주관적일 수는 있는데, 일단 저 제 의견으로 제일 맛있는 거는 그 날개 부분, 다, 날개가 달려있던 그 가슴 부분, 잠자리 가슴 부분. 그, 그 속도를 낼 수 있는, 그 속도를 받쳐주는 근육으로 꽉 차 있는 그 부분. 지금 다들 도망가신 거 아니죠? 지금 다 보고 계시죠? 방종하기 전에 미리 내보내네. 가지마! 살면서 곤충 먹는 얘기하고 침 흘리는 사람 처음 봤어요. 아, 근데 나이 좀 있는 분들은 아마 그 맛을 아실 거예요. 그 왜 있잖아요. 그 바삭바삭한 일탈의 맛이 있어요, 진짜. 아, 근데 사실 그게 치트키긴 해요. 그 튀긴 거. 그 튀기면 구두도 맛있다 그러잖아요. 근데 안 그래도 맛있는데 튀겼다? 아. 아.